여러분 성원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피치리움 주문이 지금 폭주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피치리움입니다. 오늘은 출고 예정 중인 작품부터 해서 지금 이제 제작 중인 애들 간단하게 한번 소개를 드려볼까 합니다. 여기 사육장에는 vampire crab이 살게 될 거예요. 이들도 이쁘게 좀 꾸며져 있고요. 식물들도 고사리를 비롯해서 여러가지 식물들이 좀 심어 있는 상황입니다. 폭포는 이런 식으로 각을 줘서 이쁘게 흐르게 되어 있고요. 물에 보면은 잔잔하게 파장이 일고 있는데 물멍알만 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형 아크릴 키트가 도입된 그런 작품인데요. 역시나 장점이 뭐냐라고 묻는다면 패드 두 개와 폭포를 자율적으로 이동시킬 수 있다, 자리 배치를 할 수 있다 라는 걸 큰 장점으로 들 수 있습니다. 말로만 하지 않고 지금 폭포가 가운데 있는데 요 노마를 요 왼쪽으로 한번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요거를 화분을 살짝 빼주고요. 패드를 하나를 살짝 빼준 다음에 이 안에는 이제 여과제와 폴리나제 스펀지가 들어있죠. 옆으로 쓱 밀어주고 다시 여기에 쓱 밀어주면 완성입니다. 여기에 이제 요 유목 아까 넣어놨는데 이거는 은신처로 쓰겠죠. 이렇게 하나 딱 얹어주면, 자, 왼쪽으로 폭포가 흐르는 팔루다리움이 완성이 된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내일 받으시는 분도 지금 제가 드리는 영상을 설명서 개념으로 쓰시면 되는데, 왼쪽에서 가운데 혹은 가운데에서 왼쪽으로 이제 좀 질리거나 좀 바꾸고 싶을 때는 이런 식으로 활용을 할 수 있다 라는 거 알려드리면서, 이제 안에 보면, 안에를 설명드리면 패드를 두 개를 다 빼게 되면, 자, 이쪽에 보면 이제 여기 여과제가 들어있고요. 여기 스펀지가 들어있습니다. 이 스펀지가 이제 나중에는 여기에 슬러지들이 쌓이게 될 거예요. 그럼 이 스펀지를 흐르는 물에 쫙쫙 짜주시면 되고, 여과제는 사실상 건드릴 필요가 없는데 물이 혹시나 깨졌을 때에는 요거도 한번 세척해 주시면 좋습니다. 여기다가는 겨울에 히터를 넣어서 물 온도를 일정하게 유지시켜주는, 히터를 한 26도에서 27도 놔주면 실내 온도도 한 24도에서 25도가 유지되는 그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안개발생기는 이쪽에 넣으셔도 되지만 이쪽에 넣으셔도 된다는 거, 안개발생기 홀더가 홈이 파져 있죠. 그래서 그렇다는 거를 알려드리면서, 가끔씩 물고기까지 키운다면 환수를 통해서 10% 정도 환수해주면서 관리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패드를 다시 밀어 넣을게요. 다시 가운데로 옮겨볼까요? 슬라이딩으로 좌좌좌좌좌좌좌 좌좌좌좌좌좌 자, 가운데로 옮겨졌고요. 이쪽에다가 다시 패드를 이렇게 넣어주면 들어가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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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네, 아까와 이 위치가 또 바뀌었잖아요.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이거 두 개를 나중에는 이게 제가 지금 이제 이끼 생이끼를 넣어놨는데 이렇게 키우셔도 되고, 이게 마음에 안 들면 여기랑 여기랑 컨셉을 다르게 하셔서 이렇게 바꿔가면서 또 즐기실 수 있는 거, 여러분들이 만들어가면서 즐길 수 있는 팔루다리움입니다. 물론 시스템적으로도 완벽하지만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좀 바꿔가면서, 식물도 다 화분 구간, 얘 좀 화분이고 얘도 화분이죠. 요런 것들을 바꿔가면서, 예, 죽을 수도 있어요. 뭐 식물이라는 게 뭐 <clears throat> 영생하는 건 아니니까 죽었을 경우에는 또 바꿔주시고, 아니면 또 좀 질렸을 경우에도 좀 바꿔주시면서 여기 내부 습도에 맞는 식물로 바꿔주면서 즐기시는, 여러분들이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스템 팔루다리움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요 정도에서 요거 이제 설명은 좀 끝내도록 하고, 사실 지금 이쪽에 저희 라인업이 거의 다 있어요. 여기서 빠진 게 사실 604545인데 사실 다음번 주문도 604545입니다. 그래서 사실 그것까지 있었으면 더 좋았을 뻔했죠. 왜냐면 저희 라인업이 모두 다 들어가는 거니까요. 근데 하지만 지금 이제 이것도 출고한 다음에 그 다음에 604545를 만들어야 해서 아쉽게도 이제 전체 라인업은 볼 수가 없는데, 그래도 거의 대부분의 라인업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는데 좀 도움이 될 겁니다. 이건 45큐브고 지금 이제 만들고 있는 중이죠. 제작 중인 거예요. 예, 제작 중인 거고, 보시면 이제 여러분들이 느낌이 조금씩 다를 거예요. 이제 샌드 같은 경우도 저희가 한 세네 가지 정도로 이제 고객님과 상의를 합니다. 예, 샌드도 이제 여러분들의 기호에 맞게, 여러분들의 취향에 맞게 조금 해드리고, 그리고 보시면은 뭔가 조금씩 다르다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뭐 이렇게 관심 없이 보면은 좀 똑같다 느낄 수도 있지만, 관심을 두고 보면 조금씩 조금씩 다릅니다. 예, 그 이유는 뭐냐면 여기서 사는 생물이 다르기 때문이겠죠. 네, 제 여기서 키우시는 여러분들의 소중한 생물에 맞게, 예, 저는 최대한 그거에 맞게, 어우 깜짝이야. 예, 여러분들의 키우시는 생물에 맞게 제작해드리고 있습니다. 45큐브이기 때문에 아까 봤던 장보다는 조금 더 큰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이거 왜 이렇게 놨냐 라고 생각하실 텐데 아직 심지 않았어요. 이제 전체적인 구도를 보는 겁니다. 이렇게 얹어 놓고 보기도 하고, 뭐 이렇게 물론 심었다가 다시 빼는 경우도 있어요. 예, 저는 이것도 작품, 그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놨다가 구도가 괜찮으면 심는 거고, 그래서 이렇게 좀 지켜보면서 최대한 멋있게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면 이제 여기도 여기 시스템 키트가 여기 지금 보이죠? 네, 이거는 제작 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가 있겠네요. 이런 식으로. 네, 이런 식으로 안에 다 공간이 있고요. 왔다 갔다 하면서 바꿀 수 있다는 그런 장점이 있죠. 이건 45, 45, 높이 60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지금 이쪽에 보면은 다 화분들이 아크릴로 전부 다 화분들이 여러분들이 뺐다 꼈다 할 수 있게, 식물들을 심었다 뺐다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게 제작이 되고 있는 거죠. 네, 그리고 이제 여기는 아직 이제 돌 작업이 안 된 상황인 거죠.
사실 봤을 때 되게 이쁜 사이즈죠. 그래서 여기는 지금 안개 발생기까지 틀어져 있네요. 그래서 이거는 지금 이제 실리콘 독부터 시작해서 불순물들을 쭉 좀 빼고 있는 작업이에요. 이분이 이제 작업 기간을 되게 여유롭게 주셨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좋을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조금 여유롭다면 한 달 정도 주시면 바로 생물 투입하기에도 좋은 환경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역시나 시스템 팔루다리움으로서 위치 변화 다 가능하다는 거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너무 좋습니다, 진짜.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면은 저희가 할 수 있는 가장 큰 사이즈입니다. 6045 높이 90입니다. 이쪽에서는 이제 crested gecko가 살게 될 건데 역시나 시스템 팔루다리움 적용되어 있고요. 이 두 개가 바뀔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이쪽도 지금 화분에 아직 제대로 심은 건 아니에요. 구도를 보고 있는 상황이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애들이 좀 쉴 수 있게 유목들을 많이 배치해 달라고 하셔서 최대한 유목들을 많이 배치해서 구조물들을 많이 넣어서 애들이 숨기도 하고 놀기도 하고 할 수 있게 제작이 되고 있습니다. 또 이분께서 이제 화산석에 검은색 샌드를 원하셔서, 저도 여기는 사실 검은색 샌드 느낌이 맞았다고 생각은 해요. 그래서 이런 것들도 샌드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이 이제 느낌에 맞게 물론 제가 만들지만 여러분들에게 최대한 맞춰서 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피치리움은 여러분들의 생물을 더욱더 좋은 환경에서 혹은 더 멋있게 키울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네, 지금 7월 주문은 이제 거의 마감이 되고 있는데요. 8월 주문 새로 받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원하시는 분들은 카카오톡이나 아니면 매장으로 전화 주셔도 되고요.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셔도 제가 다시 또 답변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 가볼게요. 안녕.